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미국 일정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많은 것 보고 듣고 깨달았습니다. 아무튼 우리 교회에 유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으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오늘로써 오톡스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동안 오톡스 열다섯 번째 시간까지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의 공동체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번 미국 교회 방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이제 우리 오이코스 소그룹 모임을 우리가 인도하되 형식적인 모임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끄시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참여하는 소그룹이 아니라 정말 매일매일 참여하고 싶은 기대가 되는 그런 소그룹을 위해 성령님이 이끄시는 소그룹 인도법에 대해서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어, 리더가 소그룹 모임을 인도할 때는 그 모임을 인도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왜냐하면 그 안에 전문성도 때론 필요하고 또 그 모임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며 구체적으로 어떻게 인도해드려야 되는지를 우리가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큰 문제는 돌발 상황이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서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소그룹 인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오이코스 인도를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참여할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야만 하는 것이죠. 우린 그것을 일컬어 보통 사 더블유 혹은 포 더블유라고 말합니다. Welcome, Worship, 또 Word and Work 이렇게 네 가지로 말하는데요. 어, 우리 책이 갖고 있는 이 책의 이백삼십칠 쪽에 보게 되면 표가 이걸 내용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맨 왼쪽에 보면 웰컴이 있습니다. Welcome, Worship, Word, Work. 우리말로 하면 환영하고 경배하고 말씀하고 사역하고, 이 네 가지가 이 소그룹 모임, 이 오이코스 모임을 인도하는데 가장 중요한 축이 된다는 거죠. 첫 번째로 환영은, 웰컴은 목표가 있습니다. 열린 마음, 즉 닫혀있던 마음, 답답했던 마음 여는 것이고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가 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은 내가 나에게 다가오는 시간이고 또 내가 너에게 다가가는 시간으로서 중요한 표현은 우리입니다. 이 우리라는 공동체성이 이 시간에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환영 시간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 우리라는 마음이 느껴질 수 있도록 인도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worship, 즉 경배입니다. 목표는 무엇이냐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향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죠. 세 번째로 워드, 즉 말씀입니다.
목표는 말씀의 능력을 우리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경험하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경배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우리에게 오시는 시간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워크인데요. 이것은 하나님이 갖고 있는 목적이 무엇이냐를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을 넘어서 이제 이웃에게 나아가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그 목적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첫 번째는 웰컴, 즉 환영입니다. 이것은 십에서 한 십오 분의 시간이 결-, 어, 소요가 되게 되는데요. 간단한 질문이나 게임을 통해서 진행해 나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때 되는 질문은 부정적이거나 심각한 내용보다는 유쾌하고 재미있고 아주 간단하게 서로 웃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면 좋습니다. 때로는 논쟁적이거나 정치적이거나 사회적인 이슈가 되거나 어느 한 사람이 도드라지는 일들이 되지 않도록, 그런 것들은 다음에 충분히 나눌 시간이 있으니 이 웰컴 시간에는 이런 것들을 최대한 배제해야 하는 것이고, 가능한 한 정치적인 이야기들은 배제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worship입니다. 이것은 경배 시간으로 우리가 보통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경배는 모임의 핵심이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어쩌면 모임의 성패를 좌우하는 시간이 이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경배는 세 가지 부분이 있는데요. 수직적인 부분과 수평적인 부분과 내면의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수직적인 부분은 무엇일까요? 내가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측면입니다. 아니, 엄밀히 말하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솔한 예배자가 되어 집중하는 시간이죠. 그래서 이때는 나의 신앙 고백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일들을 구체적으로 찬양하며 올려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경배 수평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소그룹 안에 다른 지체들과 우리 오이코스 멤버들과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느냐 하는 측면인데요. 이 책을 보게 되면 크게 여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짧게 언급하면 첫 번째로는 우리 오이코스의 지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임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또 찬양과 경배를 통해 영적인 진리를 깨달은 성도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찬양과 경배와 더불어 기도로 지체가 서로 덕을 세우는 겁니다. 네 번째로 찬양과 경배를 통해 새신자 혹은 비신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것이고, 다섯 번째, 찬양과 경배 안에서 자신의 은사로 서로에게 사역하는 것이고, 여섯 번째로 지체와 더불어 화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그룹 모임에 있어서 경배와 찬양에 있어서 수평적인 부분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축복하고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매우 구체적으로 포함되어야 하는 것이죠. 내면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 찬양과 경배를 통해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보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줍니다. 상한 마음을 위로하고 지친 마음을 회복시켜준 은혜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우리의 답답했던 또 우리가 세상 일들로 말미암아 복잡했던 마음들이 비워지는 시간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표현과 감정과 고백과 찬양과 경배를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죠. 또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 믿음이 구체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마음의 치유를 경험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의 사명이 되기도 하는, 그래서 더 헌신된 예배자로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경배와 찬양 시간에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워드, 말씀인데요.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는데 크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하나는 주일 말씀을 가지고 요약한 것을 가지고 서로 나누는 시간, 또 하나는 일주일 동안의 큐티한 내용을 가지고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서로 일상에서 받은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우리 교회는 현재 주일에 했던 말씀을 나누는 것을 가지고 이제 이 말씀 시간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설교 본문의 내용을 먼저 깊이 생각하고 성경 본문을 읽고 이 구체적인 적용 질문을 통해서 자신의 삶에 적용하고 함께 나누는 시간, 이것이 이 말씀 시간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게 될 때 그 말씀이 나의 능력의 일부가 되고 나의 말씀을 견인, 즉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임을 우리가 온전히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로 워크입니다. 사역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또한 뭐 삼십 분에서 사십 분까지 된다고 하죠. 어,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이 시간에는 내적인 사역과 외적인 사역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내적인 사역은 어떤 것을 말하냐면 이 오이코스 모임 안에서 서로서로 공동체성을 강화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힘든 이야기를 들어주기도 하고 그 중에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함께 축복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뭐 구체적인 방법은 뒤에 가서 한번 언급하겠지만 정말 힘든 지체가 있을 때 그분을 중심에 놓고 서로가 그분을 위해서 축복하며 어깨나 이런 걸 손을 대고 기도해 주는 시간도 그래서 이 워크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내적인 사역이라면 외적인 사역은 이제 오이코스를 넘어서는 사역을 말하죠.
이 시간은 외부를, 즉 교회 공동체를 넘어서는 교회 밖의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나가야 할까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목표는 전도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 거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드러내는 것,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시간의 목적입니다. 이렇게 성령님이 임재하는 그런 오이코스 모임이 되려면 이 네 가지가 환영과 경배와 찬양, 그리고 말씀과 사역, 이 네 가지 요소가 균형 잡히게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잘 되려면 준비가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분은 목사님, 그거 거의 매주 이 주에 한 번씩 진행하는데 굳이 준비해도 되나요? 할 필요가 있나요? 제가 오랫동안 리더를 해왔기 때문에 너무 잘 압니다. 물론 저에게 그렇게 말하진 않겠지만 스스로 그렇게 속으로 생각하는 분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익숙함이 때로는 우리에게 우리를 망치는, 모임을 망치는 요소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실 매번 진행되는 방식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는 그때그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대 환경이 다르고 내 영적인 상황이 다르고 또 우리 모임에 참여하는 이 멤버들의 영적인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린 그 은혜가 그대로 부어질 수 있도록 매 모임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내가 이 모임을 진행하는데 오늘 방해, 방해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사전에 우리가 차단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시작할 때는 과감하게 휴대전화기 전원을 끊어놓는, 꺼놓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책에는 없는 내용인데요. 사랑의 동산이라는 곳에 가게 돼서 삼 박 사 일 동안 있는데 가자마자 휴대전화를 받습니다. 그리고 끝나는 날 줍니다. 처음에 가서는 늘 긴장이 됩니다. 혹시 집안에 무슨 일은 없나? 교회에 무슨 일은 없나? 계속 생각이 나는데 전화가 오지 않으니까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시간 삼 박 사 일 동안 가정 속에 교회 안에 어떤 어려움도 없었고 자그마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가 없이도 잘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우리가 오이코스 모임을 할 때 과감하게 휴대전화기 전화를 꺼, 꺼놓아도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꼭 해야 할 일은 다른 시간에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 휴대전화기 전원은 다 꺼놓으십시오. 갑자기 진동이 울린다거나 갑자기 소리가 난다거나 그런 것 보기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임이 흐름이 깨어집니다. 한 가지 더 조심스러운 것은 요즘은 스마트 기기를 갖고 있어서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애플워치 혹은 갤럭시워치 등등 이 전화기 알림이 그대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기 꺼놓지 않으면 전화기를 뒤집어 놓고 혹은 가방에 넣어놨어도 손에 울려서 계속 확인하게 되죠. 그러면 이 모임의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화기를 꺼놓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 간단한 음식이나 차 같은 것이 우리 모임을 진행하는 데 중요하지만 또 먹으면서 오랜 시간이 들리는 것은 이 앞에 모임 시간에 결코 중요하지 않으니 모임이 끝나고 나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한 한 이 모든 준비는 삼십 분 안에 끝내도록 하고 기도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임의 리더는 누구일까요? 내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주인이 되시고 성령께서 리더가 되시도록 철저하게 기도로 준비하고 기도로 맞춰야 합니다. 그러면 내 실력과 내 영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이 모임을 이끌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나뿐만 아니라 우리 오이코스 멤버들도 함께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조심스러운 것은 리더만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류입니다. 리더가 그렇게 준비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 오이코스 멤버들도 같은 마음으로 준비하되 여기 네 가지를 말하는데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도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또 성령님께서 내 마음과 함께 참여하는 모든 멤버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기를 기대해 주시고요. 세 번째로는 기대감을 가지십시오. 오늘 성령 하나님께서 이 모임을 통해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지, 어떤 말씀을 하실지, 내게 어떤 사명감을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을 갖고 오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는 자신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옆에 사람이 조금 길게 이야기하고 내가 원하는 방향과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그래도 내 생각을 강요하거나 눈빛으로 표정으로 그 사람을 불편하게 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모임을 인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참 내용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짧게 환영과 경배와 말씀과 사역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이 책을 내용을 언급하고 마지막 뒷부분에 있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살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환영을 준비할 때는요, 오늘 질문이 오늘 상황에 적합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만약에 변수가 생길 수 있겠죠. 오이코스 안에 다 갑작스러운 문제가 생기거나 새로운 지체가 오거나 할 때는 여러분이 진지하게 원래 있었던 교재 질문과 다른 질문들로 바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나는 너무나 진지해서 재밌게 밝게 이 환영 부분을 할 수 없어 라고 생각되는 리더가 있다면 멤버 중에 나보다 텐션이 조금 더 높고 이런 것을 즐겁게 잘할 수 있는 분에게 아예 맡기는 겁니다. 어, 그분이 부리더가 될 수 있고 꼭 부리더가 아니더라도 재능에 따라서 집사님은 혹은 뭐 성도님은 이렇게 사람을 즐겁게 할 수 있는 분이니까 이 환영 부분을 꼭 맡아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하는 것도 참 좋습니다. 두 번째로 경배입니다. 제가 서두에도 이야기했지만 모임의 성패를 좌우하는 부분은 이 바로 경배와 찬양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 부분을 준비가 잘 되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악보를 준비하십시오. 왜냐하면 찬양을 잘 아는 사람도 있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가사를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는 페이퍼 안에는 이 가사만 적혀 있기 때문에 혹시나 곡을 부르는데 어려움이 있는 분이 있다면 스마트폰으로 미리 찾아서 여러분이 카카오톡으로 공유해 주시면 그 화면을 보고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도 있겠죠. 두 번째로는 먼저 여러 번 불러보세요. 여러 번. 그래서 그 가사가 내 마음에 믿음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세 번째로는 몇 번 부를지도 미리 한번 정해보고 가사 의미도 모르는 것은 찾아보고 그래서 한번 성도들에게 나중에 끝나고 어, 설명도 해줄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기도입니다. 아무리 찬양으로 잘 준비되어 있어도 기도로 우리가 기름 부어주지 않으면 그 불이 잘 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온전한 경배를 이루기 위해서는 악보를 준비하고 여러 번 불러보고 가사 의미도 파악하고 하지만 이 찬양이 나와 우리 멤버들의 마음속에 믿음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충분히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나는 찬양 인도가 제일 못해. 찬양 인도는 내 재능이 아닌 것 같아. 그럼 분명히 우리 오이코스 멤버 중에 찬양 잘하는 분이 있거든요. 그분들에게 맡기는 겁니다. 세 번째로 말씀입니다. 한 주간 하나님과 동행한 삶과 은혜를 나누는 시간인데요.
어, 말씀 나눔은 성경 내용이나 지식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나의 삶에 어떻게 경험되었는지를 서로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섯 가지로 말하는데, 첫 번째로는 한 주간 동안 내가 먼저 하나님과 말씀을 통해 풍성한 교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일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가 말씀과 함께 천로역정을 통해서 그 말씀들을 나의 삶에 적용하는 과정들을 우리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구체적으로 삶에 적용해 보십시오. 세 번째로는 한번 기록해 보십시오. 다시 이번에 예언설 진행하면서 우리가 말씀과 함께 천로역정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한번 써보십시오. 한번 머리로만 생각하는 것과 쓰는 것은 이 신앙의 질이 달라집니다. 꼭 한번 써보시고, 네 번째로는 다른 사람이 이야기할 때 잘 들어보십시오. 이 말씀이 저 사람에게는 저렇게 적용되고 저분의 삶에는 이렇게 실현되고 있구나. 그리고 기대하십시오. 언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그렇게 역사하실지 모릅니다. 마지막이 다섯 번째 그 부분인데요. 오늘 말씀을 충분히 읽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대감을 갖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사역입니다. 사역은 열린 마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려고. 그래서 사실 이 사역을 위해서는 우리가 평상시에 기도가 많이 있어야 됩니다. 평상시에 기도해야지 하나님의 선한 뜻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것이고, 성도들의 영적인 필요가 나의 삶의 가슴으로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 교재를 보게 되면 셀 모임을, 소그룹 모임을 인도하기 위해서 환영과 또 경배와 말씀과 사역에 대한 몇 가지 세부적인 내용들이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그것을 다 언급하는 것긴 어렵고, 사실 그 내용들을 제가 앞에 부분에 조금씩 조금씩 삽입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오늘까지 열여섯 번 동안 오톡스를 진행하느라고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이 오톡스에서 배웠던 것들, 묵상했던 것들을 한 번을 끝내지 마시고 우리의 삶에 잘 적용해서, 시대가 참 험합니다. 기독교가 힘을 발휘해야 될 때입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교회 공동체가 은혜가 넘쳐야 되는데, 예배뿐만 아니라 소그룹 안에서, 즉 오이코스 모임 안에서 이런 은혜가 늘 고백되고 간증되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삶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 따라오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오이코스 모임할 때마다 우리가 이 책을 통해 열여섯 번 동안 배웠던 것들이 잘 적용되고 실천되어서 모임이 기대되고, 그 모임을 통해서 늘 하나님 만난 은혜 고백이 넘쳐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하며 제가 오늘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톡스를 통해 열여섯 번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번 한 번 정말 귀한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한 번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이것이 우리가 오이코스로 모일 때마다 구체적으로 오이코스 안에 실현되게 도와주셔서 또 가고 싶고 모이고 싶고 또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가 경험되는 오이코스 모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늘 풍성하게 임하게 해주시옵고 하나님의 사랑이 늘 깨달아지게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의 말씀이 늘 믿어지게 도와주셔서 우리 개개인의 삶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남은 한 평생 풍성하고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